Autumn in New York. 반짝반짝 사과 같은 내 얼굴. Cheers. 살이 꽉 찬 snow crab입니다.
이거
안녕하세요, 크리샤입니다. Autumn in New York, 드디어 가을이 왔어요. 오늘 날씨도 좋고 제가 간만에 콧바람도 쐬고 싶어서 차를 빌려서 upstate 뉴욕에 있는 농장으로 apple picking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예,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저도 최근에 알았는데요. 뉴욕이 미국 전체에서 second largest apple producing 도시래요. 그래서 뉴욕 사는 사람들은 매해 가을마다 연례 행사처럼 apple picking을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왔습니다. <laughs> 오늘 apple picking하고 이따가 맛있는 랍스터를 먹으러 갈 겁니다. 그러면은 계속 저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자, 이 백을 샀어요. 이게 40불이에요. 이 안에다가 애플을 채워 오면은 되는 겁니다. 40불이래요. 이거 반만한 게 25불. 이거 좀 비싸요. <laughs> Welcome friends, Apple Day. Pumpkin. Thanksgiving, pumpkin. 무언가? Thanksgiving도 pumpkin 아니야?
아니지. 테트리스를 잘해야 돼.
뭘 잘해?
테트리스 쌓는 거.
그래, 게임 테트리스 완전 아무것도 몰라요. 그러니까는 이거 테트리스 저한테 맡기지 마세요. <laughs> 이 안에서 어떻게 더 잘 쌓는 방법은 내 생각에는 사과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납작하게 해가지고 거기 그게 제일 space를. 야, 진짜 많이 바닥에 버려져 있네. Holy. 내가 옛날에 갔던 데보다 별로 사과가 종류가.
들어가 보면 딴 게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언니, 여기 다 맥킨토시야. 달긴 하네. 어? 그냥 아는데요. 먹어보니까 <laughs> 알겠는데요. 전 장금이는 아니지만. 일단 배고프니까. 푸석이 사과인데 엄청 달아요.
얘는 약간 좀 시큼하다.
응.
Little bit better. 언니, 내가 간다.
이거 너무 크지 않니? 빨리 와.
어, 잠깐만.
야, 이게 크지 않니?
어.
자, 어, 얘네들 같이 떨어지고 지랄이람.
오이씨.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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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떨어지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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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떨어져. 아깝네.
응. 응.
어, 여기다!
그지?
어이씨, 오, 맛있으니까 벌레도 먹었네. 오. 아이, 저 애플이에요. 제 얼굴이 작아 보입니다. <laughs> 사과요. 사과 같은 내 얼굴 이쁘게 해줘요. <laughs> 왜? 어, 파란 하늘. 저쪽에 저기 빨간 fall leaves, red fall leaves. 현재 상황 너무너무 좋아하는 Honeycrisp는 여기는 없대요. 그래서 부사를 Fuji, 여기란 말하는 푸지, 한국의 부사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몇 개 찾았는데요. 맛있는 트리는 사람들이 다 따가서.
이 나무를 try 해보거라. 먹지도 않고.
아니, 이제는 bite, I know.
응. 쟤 줘 봐봐. 키가 크니까 좋네. 아, 이 정도 good이야. 청바지 뒷주변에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맞아.
왜 그러는 줄 알아? 그럼 뭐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사과가?
이거 비싼 청바지인데.
요렇게 돼.
오, 맞아.
요렇게 됐던 게 요렇게 되는 거야.
귀여워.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문지르면 반짝반짝.
들면 요렇게. 막.
반짝반짝. 막 밀어요. 아, 촬영하는 사람이 밀어요.
아유, 아유. 야, 걔가 언니 지금 줄리한테 혼나.
여기.
몸 10개 산 거.
아.
Oh my.
Oh my God. 내년에는 더 깊이 들어가가지고 <laughs> 사과 말고 딴 것도 있는데 갑시다. <laughs>
예. 이렇게. 알았지?
아,
누가 먹던 거지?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저희 이제 apple picking하고 와이너리 가려고 하는데 이 apple picking 하는 가게하고 이 와이너리하고 싸웠대요. <laughs> 그래서 분리돼가지고 이렇게 바로 갈 수가 없고 다시 차를 가지고 이제 가야 돼요. 다시 차 있는 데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거야.
도착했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laughs> 참외 언니의 추천으로 여기 왔습니다. 해산물 랍스터가 아주 맛있다고 가격도 좋다고 해서 왔거든요. 너무 배고프니까 빨리 들어갈게요. 배고파, 배고파.
동그란 데가 예뻐.
Slow, cheers. It's a lot.
아, 뜨끈해.
Shrimp 칵테일입니다. Whole lobster. 와, 가격 대비 진짜 여기 최고의 금액인데 맛은 어떨지. 제가 오더한 거는 snow crab입니다.
돌려.
Wow, 살이 꽉 찬 snow crab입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Lobster tail입니다. 와, 이렇게 나온 lobster tail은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맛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자, 게살을 뺐습니다.
이거 어떻게
아우, 너 뭐하냐? 진짜.
이렇게 오케이, 됐다. 오, 이제 알았어, 알았어.
맛있지?
이 집이 왜 한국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은지 알겠어요. 가격도 너무 좋고 한국에서 오시면 여기 꼭 들리셔야 돼요. Pub 199. Pub 199입니다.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오, 됐어.
순삭돼가는 과정.
이렇게 됐어.
오, 와우.
살.
몇 시?
완전 바닥냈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번에 또 올 것 같아요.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술을 못 먹었어요. <laughs> 이게 4명이 먹고 220불 25센트 나왔습니다. 완전 뉴저지라서 세금도 싸요. <laughs> 그래서 여기 완전 강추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잠깐 쉬어가는 코너로 부동산을 안 보고 저와 함께 뉴욕의 자연을 느끼셨어요. 어떠셨어요? 즐거우셨나요? 맛있는 가성비 좋은 랍스터도 같이 먹고 너무너무 저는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사랑입니다. <laughs> 아니, 사랑해, 사랑해. 다시. 그리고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 이건 아니야. 다시, 아, 이거 뭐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니, 어떻게 하는? 사랑입니다.